네, 안녕하십니까. 행복버스의 주식투자 정석입니다. 행복버스의 주식투자 정석은 이제 평생 활용 가능한 주식투자의 기준을 만드는 커리큘럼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성은 이론 강의, 실전 강의, 이제 심리 강의로 이루어져 있고, 이번 시간은 이제 이론 강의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행복버스의 주식투자 정석은 이제 가장 빠른 투자의 성공의 길로 인도해 드릴 겁니다. 그럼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죠. 이제 2강 투자금 시드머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2강 투자금 시드머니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연봉이 얼마인가요? 이렇게 이제 연봉을 알아보는 이유는 자신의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이제 길을 이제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만약 내 연봉이 이제 3천만 원 정도다. 그러면 이제 병사에 해당하는 겁니다. 병사에 해당하고, 만약 나의 연봉이 5천만 원 정도, 6천, 5천, 뭐 그 사이 정도 된다. 그러면 이제 장군 위치까지 올라왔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부대지휘자가 있는데, 부대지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산이 20억, 뭐 20억이 될 수도 있고 뭐 30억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개인의 이제 목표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지만은 이제 우리의 최종 목표는 이제 부대지휘자다. 자산을 많이 쌓는 게 우리의 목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대지휘자로 가는 이제 루트를 한번 보게 되면, 첫 번째 이제 병사에서 이제 장군을 거쳐서 이제 부대지휘자로 이제 넘어가는 루트가 있습니다. 병사에서 장군을 가는 경우에는 이제 연봉을 3천에서 이제 5천 또는 6천, 2배 이상 이제 연봉을 올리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제 장군에서 이제 부대지휘자로 넘어가는 단계는 이제 연봉을 올리는 것보다 이제 자산을 증식하는 게 이제 주 목적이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루트를 보게 되면 이제 병사에서 이제 장군을 거치지 않고, 위에서는 이제 장군을 거쳤죠. 근데 장군을 거치지 않고 바로 부대 지휘자로 되는 루트입니다. 이런 루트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제 조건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 조건이 뭐냐? 첫 번째 조건은 이제 생각의 변화입니다. 생각의 변화. 생각의 변화. 여기서 첫 번째 루트를 보면 장군을 거쳐서 가게 돼 있는데 여기 2번에서는 왜 빠졌냐? 그럼 장군의 역할이 뭐냐? 장군의 역할이 연봉이 5천이라 했죠. 연봉이 5천만 원 정도 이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월급, 연봉을 올려서는 이제 부자가 될 수 없다. 이제 자산 증식이 돼야지만 이제 부대지휘자로 넘어갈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위치가 장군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연봉이 3천만 원 정도일 때는 생각 자체가 이제 월급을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을까? 이직을 하면 될까? 약간 이런 생각이 머물러 있다고 보면 이제 5천만 원 정도 되면 그 이상 조금 더 벌어도 이제 크게 나의 삶의 질이 나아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생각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장군을 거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나는 지금 병사인데 장군의 생각, 장군이랬지, 장군. 장군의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굳이 장군을 거치지 않고 바로 병사에서 부대지휘자로 넘어갈 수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그 생각만 있으면 되냐? 아니죠. 두 번째, 이제 시드머니. 시드머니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 그럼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뒤에서 자세히 다룰 건데 최소 1,000만 원 단위, 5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지 이제 병사에서 부대 지휘자로 넘어갈 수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2번 문제입니다. 현재 투자금 시드머니는 얼마인가요? 앞에서도 이제 잠깐 말씀드렸는데 투자금은 이제 5천에서 1억 정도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보시면 투자금이 500만 원으로 했을 때는 우리 부대지휘자가 되기 위해서는 20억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었죠. 20억을 부대지휘자가 되기 위해서는 400배, 500만 원 가지고는 400배의 수익률이 필요하고 1000만 원이 있으면 200배의 수익률이 필요하다. 그리고 5천만 원이 있으면 40배, 1억이 있으면 이제 20배 정도의 수익률이 필요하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말하는 이제 투자금 5천에서 1억 정도가 있으면 최소한 20배에서 40배 정도의 수익률만 있으면 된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400배, 200배 정도의 수익률이 필요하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주식으로 전체 자산을 2배로 늘린 경험이 있나요? 어렵죠. 이 전체 자산을 종목이 아닙니다. 전체 자산을 이제 2배로 늘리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 근데 400배, 200배가 가능할까요? 그래서 투자금이 최소 5천에서 1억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래도 20배에서 40배가 필요한데 그건 어떻게 해결하냐? 그거는 복리의 마법, 이제 스노우볼 효과로 이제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복리의 마법, 스노우볼 효과가 무엇일까요? 무엇인지 아시나요? 보시면 복리의 마법은 이자에 이자가 붙어서 지속적으로 불어나는 것입니다. 아까 눈을 조금 조금 굴리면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것을 우리는 복리의 마법이라고 부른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목표 금액을 20억 기준으로 이제 정했을 때 투자금이 1억이면 20배가 필요하다 했고, 투자금이 5천만 원이면 40배가 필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수익률을 50%, 1.5배, 1.5배로 잡으면 총 7번에서 8번 사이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투자금이 5천만 원일 때는 총 9번 정도가 이제 필요하다라고 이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100%, 이제 2배일 때는 4번, 투자금이 1억일 때는 4번 정도 하면 되고, 투자금이 5천만 원일 때는 5번 정도 하게 되면 목표 금액인 20억을 맞출 수 있다. 근데 수익률이 200%, 3배로 늘어나게 되면 투자금 1억일 때는 3번, 그리고 투자금 5천만 원일 때도 3번 정도만 하면 목표 금액이 도달할 수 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행복버스 투자 정석, 주식 투자 정석에서는 이제 대장주를 이제 집중 투자하는 것을 이제 목표로 하기 때문에 보통 평균 수익률이 2배에서 3배, 그러니까 100%에서 200% 사이의 수익률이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총 3번, 3번에서 5번 정도 이제 매매를 하게 되면 우리의 목표 금액이 달성할 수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복잡하다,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우리 지금 머릿속에 남겨야 되는 거는 횟수복리가 중요하다. 그럼 횟수복리가 뭐냐? 보시면 행복버스 주식 투자 기준으로 선정한 종목, 대장주겠죠. 대장주를 3개에서 5개 정도 찾아서 투자를 하게 되면 목표 금액이 달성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횟수복리라고 이제 부르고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횟수복리를 그러면 3, 4번, 3번에서 5번 해야 된다 했죠? 3번에서 5번 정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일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횟수복리를 3번에서 5번 한다는 말은 대장주를 3개에서 5개 정도 찾아야 된다 라는 말과 같다라는 것을 이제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상승장, 보통 상승장에서는 이러한 대장주가 몇 개 정도 나오냐, 한 10번, 10개 정도 대장주가 나오게 되는데, 그럼 총 10번의 기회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중에서 3개에서 5개 정도만 찾으면 되는 겁니다. 횡보장에서는 이제 평균 3번의 기회 정도가 있고, 이제 하락장에서는 평균 1번 정도의 기회가 있는데, 그러면 10번의 기회가 있는 상승장에서는 한 번에 목표 달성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10번의 기회 중에서 3번에서 5번만 기회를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상승장에서는 한 번에 목표 달성이 가능하다. 그런데 이 상승장을 놓치게 되면 평균 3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왜냐? 상승장이 끝나면 이제 다음 상승장까지 평균 3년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상승장이 끝나면 이제 하락장이 오고, 하락장에서 이제 횡보장을 거쳐서 다시 상승장까지 오는데 평균 이제 3년이 소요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회를 빠르게 잡아서 한다면 남들보다 3년 또는 남들보다 6년, 9년을 앞서 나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주식 사계절이 있는데 이렇게 금융장세, 실적장세에서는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고, 그 다음에는 역금융장세, 역실적장세에서는 이제 주가가 하락하는 하락장세가 오고, 그 뒤에는 이제 횡보장세가 온 다음에 다시 상승장세가 나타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5번 문제입니다. 전체 자산을 2배로 늘리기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주된 원인은 바로 이겁니다. 보시면 주식 투자금을 전체 자산으로 착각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자산에는 뭐 금, 채권, 뭐 주식, 부동산, 현금 이렇게 여러 가지 자산들이 있는데, 내가 만약에 1억을 가지고 있는데 1억 중에서 이제 1,000만 원을 주식 투자한다 라고 봤을 때 이 주식 투자금이 전체 수익률이 2배가 됐을 때 나의 자산의 변화는 주식은 이제 100%가 올라서 2배가 됐지만은 전체 자산으로 봤을 때는 10%밖에 상승을 안 한 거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자산을 2배로 늘리는 것이 이제 어렵다. 근데 이 1,000만 원을 또 집중 투자를 안 하고 만약에 분산 투자로 뭐 100만 원 10개로 나눠서 100만 원씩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100만 원 어떤 한 종목이 2배 갔다 라고 하면 내 자산에서는 1%의 변화밖에 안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1억 100만 원이 되는 거죠.
이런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산을 두 배로 늘리기가 어렵다. 그래서 해결책이 뭐냐? 주식 비중을 조정을 해야 되는데 내 나이가 만약에 20대다 라고 하면 주식 비중을 100%에서 20을 뺀 80%의 주식 비중을 가져가고 내 나이가 30대다. 그러면 100에서 30을 뺀 70%, 내 나이가 40대다 하면 100에서 40을 뺀 60%의 주식 비중을 가져가야 된다. 그래야 자산을 두 배로 늘릴 수 있다. 두 배 이상, 그리고 부대 지휘자가 될 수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게 사람의 심리다. 여기 보시면 보통 이제 어플에 들어가면 나의 종목, 내가 매수한 종목, 그 다음에 수익률, 매수 금액, 수익률, 그 다음에 수익금이 얼마인지 이렇게 쫙 나와 있는데 그거를 보게 되면 우리가 버틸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을 샀는데 쭉 올라가서 80%까지 수익이 났다. 그런데 이 종목이 이제 계속 올라가는 종목은 없죠. 그래서 쭉쭉 떨어져서 자산이 수익률이 플러스 40%까지 내려온 거다. 이렇게 되면 이걸 과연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계속 가는 놈이 더 가는 이제 추세, 장세의 경우에는 이게 더 올라가게 돼 있는데 그걸 버티지 못하고 이걸 중간에 이제 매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냥 40% 벌었다 라고 이제 기분은 좋아지겠죠. 기분은 좋아지지만 내 자산은 두 배로 늘리기 어렵게 된다. 그래서 해결책이 뭐다? 종목 수익률을 이제 삭제해야 된다. 이걸 설정을 해서 종목 수익률이 안 보이게 이렇게 보시면 종목명 딱 나와 있는 게 종목명, 그 다음에 평가 금액, 매수 금액이 아닙니다. 매수 금액은 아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평가 금액이 이 주식이 올라서 지금 얼마로 평가받냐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평가 금액, 그 다음에 나의 보유 비중, 뭐 집중 투자를 하게 된다면 이게 뭐 80%가 되겠고, 뭐 행복버스 주식을 샀다, 비중이 80% 된다, 뭐 이런 걸로 이제 요 딱 세 가지 정도만 남겨두시고 종목의 수익률, 수익금은 이제 삭제시키는 것이 좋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6번입니다. 워렌 버핏 알죠? 투자의 대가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은 무엇일까요?
제1원칙은 절대로 돈을 잃지 말라. 여기 나와 있죠? Never lose money. 그리고 제2원칙은 제1원칙을 절대 잊지 말라. Never forget rule number one. 결국에는 돈을 잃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 정확한 의미가 뭔지 이해하셨나요? 왜 돈을 잃지 말라고 할까요? 우리 머릿속에 남아있어야 되는 것은 아까 뭐라고 했죠? 횟수복리. 그리고 횟수복리를 3번에서 5번만 하면 된다. 이 말은 뭐다? 종목, 대장주를 3개에서 5개 정도만 찾으면 우리의 목표 달성이 가능하다. 그러나 돈을 잃게 되면 횟수복리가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만약에 5천만 원으로 하다가 1억까지 벌었는데 이걸 돈을 꼬라서 3천만 원까지 내려왔다. 그러면 이거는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리 효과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절대 돈을 잃지 말라. 그리고 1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 이게 워렌 버핏이 말하고 싶은 내용인 겁니다. 여기서 돈을 잃는 것은 아까 80%에서 수익률 플러스 80%에서 뭐 40%로 내려온다. 이 의미가 아니고 이제 큰 손실을 잃지 말라. 그러니까 이렇게 3천만 원으로 내려가서 시드가 줄어들지 말라. 복리 효과가 사라지게 하지 말라. 라는 의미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매도 아이템을 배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배우게 될 겁니다. 다음 7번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죠. 투자금이 5천만 원이, 그러니까 시드머니가 5천만 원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저에 대한 답은 이제 5천만 원까지는 근로소득이 가장 빠르답니다. 이게 아까 보셨죠? 500만 원. 보시면 500만 원, 그 다음에 뭐 1000만 원. 투자금을 1000만 원, 500만 원으로 했을 때 500만 원 경우에는 400배가 필요하고 1000만 원일 때는 200배, 200배의 수익률이 필요합니다. 엄청난 거죠. 그래서 5천만 원 시드를 만드는 거는 근로소득이 가장 빠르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근로소득을 버는 방법은 뭘까요? 첫 번째, 본업의 월급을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장군이 되는 거죠. 장군이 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는 월급 대부분을 이제 저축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200만 원 이상을 저축하는 거죠. 내가 지금 장군이 아니고 병사, 병사인데 5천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내가 2년 안에 5천만 원을 모으겠다 하면 1년에 최소 2,500을 모아야 되죠. 1년에 최소 2,500을 모으기 위해서는 최소 한 달에 200만 원 이상 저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250을 벌면 50만 원만 쓰고 200만 원을 저축하고, 내가 300을 벌면 100만 원만 쓰고 이제 200만 원을 저축해야 되는 거죠. 이때 할 때 먼저 200만 원을 떼놓고 이제 나머지 금액을 사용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부업을 통해 추가적인 수입을 창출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쉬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잡코리아에서 조사한 건데 직장인의 34.7%는 현재 부업 중이다. 부업하는 이유는 이제 추가 수입을 얻기 위해서인 경우도 있고, 이제 퇴근 후, 그다음 주말을 활용하기 위해, 그다음에 재택근무로 인한 여유 시간을 활용하기 위해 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추가 수입도 중요하겠지만은 4등, 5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문 지식 및 재능을 나눔하기 위해서 또는 인생의 이모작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업을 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추천하는 부업은 이제 행복버스 지식모아반이 있는데, 내가 관심 있어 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분야에 대해서 컨셉을 이제 초보가 왕초보에게 가르쳐주는 약간 그런 걸로 해서 이제 가르쳐주는 사람은 부가적인 수입을 얻고, 배우는 사람은 적은 비용으로 빠르게 이제 배워볼 수 있는 그런 지식을 이제 공유할 수 있는 반이 이제 지식 모아 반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신의 이제 지식과 재능을 나눔으로써 이제 부업하는 경우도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1번, 2번, 3번을 통해서 이제 투자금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를 마련했으면 이제부터 월급은 모두 사용하셔도 됩니다. 만약 내가 5천에서 1억 정도를 모았는데 1억에서 만약에 200만 원이 더 추가된다. 아무 의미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200만 원은 더 사용하셔도 되고 1억 가지고 이제 투자 실력을 키워서 이제 자산을 불려나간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8번 문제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빚이 있다. 빚이 있는데 빚을 먼저 청산해야 될까요? 아니면 투자금, 시드머니를 먼저 만들어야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보시면 주식 투자는 결국 심리 싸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는 보시면 이렇게 평탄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장투는 보시면 이렇게 그림 많이 보셨죠? 엄청 고단하고 힘들고 수렁도 있고 거의 끝에 가서도 마지막까지 이렇게 우리에게 고민을 하게 만드는 이런 게 실제 장투의 모습입니다. 근데 만약 이렇게 빚을 지고 올라가게 되면 이 심리 싸움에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 세력들, 큰손이라고 하죠. 세력들은 우리의 약점, 이 빚을 집중 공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빚은 먼저 청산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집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집담보대출을 다 갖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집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제외한다. 그러니까 집 같은 경우에 이제 투자로 벌어서 사는 거지 근로소득으로 벌어서 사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을 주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뭐 생활비를 위한 빚이 있으면 그거는 먼저 청산을 해야 되겠지만 집을 사기 위해서 빚을 진 거면 그 빚은 나중에 투자를 잘해서 갚으면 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9번 문제입니다. 이런 질문 또 하시는 경우가 있겠죠. 1,000만원 이하로, 나는 보수적인 사람이라서 1,000만원 이하로 투자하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나요? 물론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있겠죠. 목표가 이제 부대지휘자 20억이 아닌 그냥 소소한 재테크 목적인 경우에는 1,000만원 이하도 충분히 가능하다. 100만원, 500만원 사이에도 가능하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놓치면 안 되는 게 이제 보수적인 투자자는 손실 위험 때문에 주식 투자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이 1,000만원 또 안 하고 이제 적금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나 이제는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 투자가 필수인 시대가 왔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게 되면 이제 손정의 회장이죠. 손정의 회장이 이제 발표한 건데, AI에 대해서 발표한 건데, 지금 챗 GPT-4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가 이 상태면 10년 후에는 이것보다 이제 AI가 더 10배 정도 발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AGI가 되는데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고 또 10년이 흐르면, 그러니까 현재보다 20년이 흐른이겠죠. 이거는 AI가 ASI가 되면서 현재 지금보다 성능이 기능이 10,000배 이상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AI를 활용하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
10년, 20년 뒤에 인간이 이제 10년 전에 인간 혹은 20년 전의 인간을 바라보게 되면 10년 전의 인간은 원숭이로 보이고 20년 전, 그러니까 이 상태에 머물러 있는 인간은 이제 금붕어로 보이게 된다. 그 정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AI를 활용하시고 그 흐름에 쫓아가야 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AI뿐만 아니라 투자도 이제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투자를 지금 하지 않으면 나중에 20년 지난 후에 인간의 모습을 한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면 금붕어로 보이게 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10번 문제입니다. 하락장, 횡보장일 때 투자금, 시드머니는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요? 많은 사람들이 상승장일 때 돈을 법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승장에서 돈을 벌지만은 결국 하락장, 횡보장을 맞았을 때 그 벌었던 것을 토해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이상 돈을 잃게 됩니다. 왜냐? 상승장에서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갈 때 처음에는 소량, 적은 금액을 투자하다가 이게 자신감이 붙게 되면 투자하는 금액이 커지겠죠. 뭐 빚을 더 추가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하락해도 다시 본전이 오게 되고, 여기서 더 하락하게 되면 벌었던 것은 이제 당연히 잃는 것이고 더 추가적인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상승장의 마무리 국면에서는 투자금을 90% 이상 회수해서 이제 부동산으로 이제 바꿔주는 작업을 반드시 해줘야 된다. 시장은 항상 상승장, 하락장, 횡보장, 그리고 다시 상승장으로 반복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칵테일 파티에 취해서 시장에 머무르면 안 된다. 이렇게 즐거운 파티, 다들 돈을 벌고 다들 즐거워할 때 우리는 이 문을 박차고 파티장을 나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큰 손실을 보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매도는 예술이라고 부르고 사람의 심리가 중요하다, 문제가 된다. 과연 이렇게 즐거운 분위기에서 박차고 문을 파티장을 박차고 나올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일까요? 사람의 심리가 그것을 하기 힘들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의 심리의 문제점을 이제 매도 아이템에 녹여내서 매도 아이템 신호에 따라서 매매 기준이죠. 매매 기준에 따라서 매도를 하고 자산을 모두 이제 부동산으로 이제 변경을 해 주어야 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2강 투자금 시드머니에 대해서 이렇게 배워봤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